긴급 라이브를 시작한 바이크 유튜버. 얼마 전 도난당한 바이크를 중국 거래 사이트에서 발견한 것인데요. 이에 판매자와 접촉을 시도. Yo, Where are you at? 잠시 후 약속장소에서 자신의 바이크와 my, 10대로 보이는 범인도 만납니다 yeah, 일단 유튜버는 구매자인 척 범인을 떠보는데 yeah, it, go like 자신의 바이크임을 확실히 확인하고 I, you know, I, I 사실을 말하는데요 하지만 을 확실히 확인 도리어 뻔뻔하게 나오는 범인. Yeah, go ahead, go ahead, 그런데 그 순간 go ahead, 망치를 돌며 유튜버를 위협합니다. You 하지만 범인이 입은 옷을 보면 알수 있듯이 oh 이곳은 미국이었습니다. Get the, get the heck out of here, dude. 역시 검법이 답이네요.